계속해서 어, 박영돈 교수님의 성령충만 실패한 이들을 위한 은혜, 어, 이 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이 고신교단의 한 목사로서 또 이 성령론에 대한 관심이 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고려신학대학원에서 조직신학을 가르치셨던 <clears throat> 박영돈 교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성령론에 대한 아, 견해가 어떤 것인가, 실제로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라는 것을 아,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교단에, 고신교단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 그 실제 내용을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과 교리에 합당하냐, 이런 것들을 바르게 알아야 되는 거죠. 어, 이십구 페이지, 아, 그 앞에 우리가 내용들을 살펴봤지만, 아, 박영돈 교수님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나오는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라는 이 내용의 의미를 가지고 어, 지금 성령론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오류가 무엇이었냐면 육적 그리스도인, 영적 그리스도인으로 구분하는 것은 온당치 않다. 이십사 페이지에서 말했고, 그리고 그것이 역사 속에 나타난 것이 케직사경이고, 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 어, 워치만 니를 인용하면서 어, 말했다는 게 어, 문제가 된다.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여기 어, 내용들을 보면 참 이 박영돈 교수님의 마음은 알 수 있어요. 그 마음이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참 어, 영적인 이런 내용으로 안 가고 어, 이십육 페이지 어, 끝부분에 보면 한국 교회에 만연한 기복신앙, 번영신앙, 성장제일주의, 물량주의, 이제 이런 것들을 아, 참 안타까워하고 개탄해 하시는 거죠. 물론 당연히 우리가 이런 부분을 참 안타까워하고 또 문제시해야 돼요. 그래야 참 신앙의 바른 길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제 박영돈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책의 내용을 잘 보면요. 어, 이십구 페이지에 와서 보면 성령은 무엇을 말하고 계시나라고 말할 때, 어, 이 시작 부분의 첫 단락이 또 그 다음 단락도 그렇고 이게 육적인 삶, 육신의 마음 이렇게 또 육적인 삶 속에서 이렇게 말하니까 이게 명확하게 이 앞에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말한 육신에 속한 자라로다에 대한 이 그 명확한 설명이 이게 애매모호해요. 그러니까 육적인 삶이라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면 육적인 삶에 길들여지고 굳어지면 영적인 삶으로 돌이키기는 심히 어렵다. 육신의 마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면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니까 또 그 다음에서 육적인 삶 속에서 완고해진 마음은 말씀의 은혜가 침투할 수 없는 성령에 대해 절연된 마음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앞에 육적인 삶 또 이런 것들과 이렇게 좀 혼란스러운 명확한 설명이 이렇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분이 딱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문제는 이 밑에 내려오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많은 설교보다 매 한, 한 대가 그들을 깨우치는 데 더 효력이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목회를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육적 그리스도인. 그리고 앞에서는 왜 제가 이 혼동을 일으킨다 그랬냐면은 앞에는 육적인 삶, 육신의 마음, 육적인 삶 속에서 육신의 마음은 이렇게 표현하고 그 밑에서 육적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렇게 말해버리니까 딱 원래 하고 싶은 취지는 무엇이겠어요? 박영돈 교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은 이런 기복신앙, 번영신앙, 성장제일주의, 물량제일주의로 가는 그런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이게 논지가 이렇게 명확하지 않는 거죠. 문제는 그런 육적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은 설교보다 매 한 대가 그들을 깨우치는 데 더 효력이 있다. 그 물론 그런 실제로 매를 이렇게 매로서 성도들을 때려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런 뜻으로 한 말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 있을지 모르겠어요. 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아, 수로서 할 수 있는 말인지 아니면은 이 목회를 이렇게 알고 하시는 말씀인지 모르고 하시는 말씀인지 참 난감해요. 육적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많은 설교보다 매 한 대가 그들을 깨우치는 데 더 효력이 있다. 이런 이 책으로 나왔지 않습니까? 일반 뭐 사람들이 말한 것도 아니고 성령 충만 실패한 이들을 위한 은혜 해서 이렇게 책으로 나왔는데 이 육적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참 설교를 통해서 쉽게 이렇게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laughs> 매를 매 한 대, 저는 이렇게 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아, 짚고 넘어간다보다 알고 가야 돼요. 이게 매튜 풀이 청교도 주석, 어, 고린도 전후서 어, 주석 삼십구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읽어보시, 예, 들어보시면 참 유익할 거예요. 어, 사도는 고린도 교인들을 하나님의 도에 어느 정도 정통해서 상당한 정도의 영적 완전함에 도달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온전히 육신적이고 감각적인 욕망의 지배를 받고서 온통 그러한 행실들만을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닐지라도 믿음이나 성결함에 있어서 완전함과는 거리가 먼 그런 자들로 상대하여야 하였다는 것이다. 사도는 그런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다 자란 성인들이 아니라 사십 페이지 와서 어린아이들이라고 부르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이 어떤 자들인지에 대해서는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 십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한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 십사 절은 이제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아, 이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매튜 풀의 이런 설명을 들으면 아, 참 얼마나 명확합니까, 그죠? 아, 이렇게 좀 이게 이 매튜 풀처럼 뭘 가르치려고 하면 명확하게 아주 이렇게 딱 절제된 그런 내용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아직은 완전한 영적함에 도달한, 영적인 완전함에 도달한 그리스도는 아니지만, 아, 그런 믿음이나 성결함에 있어서 아직 부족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어떤, 어, 구원의 밖에 있거나 뭐, 아, 미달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아직, 아, 어린아이다, 어린아이들이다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런 어린아이들이라는 것을 이 육적 그리스도인으로 본 건데 그걸 이렇게 매한 대로 이 깨우친다? 참 놀랍습니다. 이 목회뿐만 아니라 신학에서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주의가 말, 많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다 옛날에는 아, 신앙이 어렸잖아요. 다 뭐 어린아이 같았죠. 뭐 실수하고 실패하고 또 죄도 짓고 참 많이 부족했죠. 지금 와서 뭐 이렇게 뭘 한, 참 이렇게 조금 우리가 보기에 조금 나아 보일 뿐이지 실제로는 뭐 그게 달라지면 얼마나 우리가 달라졌겠습니까? 그 놀라운 것은 우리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말할 때 뭐 내로남불 그러잖아요. 여기 교수님께서 뭐 기복신앙, 번영신앙, 성장제일주의, 물량주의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페이스북에서 박영돈 교수님이 미국에 계신 자제분이나 뭐 사모님이 그런 걸 위해서 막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럼 그런 것들은 그러면 과연 박영돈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여기 참 이 이 잘못된 거, 아, 이런 신앙에 있어서 이렇게 오류가 일어나고 또 이런 물량주의, 기복신앙 이렇게 가는 거하고 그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까? 그 교수님께서 그런 글들을 안 올리셨으면 몰라도 참 삶은 그렇게 살아가시면서 또 여기에는 또 이렇게 막, 막 매한대로 깨우쳐 또 그리고 막 이 육적인 삶, 육적인 삶에서 이렇게 말함으로 해서 막 아주 완고하고 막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시니까 놀라운 거죠. 그럼 우리가 물론 다 뭐 완전할 수 없고 실수가 있고 실, 실패가 있고 죄악을 범하는 인간이지만, 그러나 여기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 교수님이 이 책 속에서도 일관성이 없고 또 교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안 하셨으면 몰라도 페이스북에서는 또 실제로 자녀를 위해서는 그렇게 하시면서 어, 이렇게 참 어, 가정에서는 그렇게 살아가신 내용이 그러면서 책에서는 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가, 그걸 성령론으로 말이죠. 우리가 삶에서 어려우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가 이 신앙이 아직 어릴 때는요, 참 뭐 다 그래 보였던 거죠. 거의 대부분은 참 아, 우리가 그런 안타까운 신앙의 모습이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뭐 정말 언약의 신실함으로 가는 걸 위해서 막 모든 걸 걸고 뭐 그랬습니까? 뭐 베드로가 그랬습니까? 뭐 누가 어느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매, 매 한 대가 육적 그리스도인에게는 많은 설교보다 매 한 대가 그들을 깨우치는 데 효력이 있다. 아, 정말 놀랍습니다. 그 누구 말대로 뭐 웃자고 한 얘기를 막 죽자고 뭐 하냐고 이런 말 하듯이, 아, 그렇게 또 말하면 또 할 말이 없죠. 그렇지만 책에 나와 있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놀라운 것은 어, 이렇게 말했어요. 이십구 페이지 끝에서부터 삼십 페이지에 나오는데 워치만니가 나오는 거예요. 워치만니는 그의 유명한 저서 자아가 죽을 때에서 말씀보다도 그 사람을 깨뜨리는 성령의 훈련이 영을 자유하게 하는데 더 효력이 있는 은혜의 수단인 듯이 말한다. 그의 주장은 여러 가지 논리적 모순을 안고 있지만 그의 책에서 최소한 우리는 육신의 완고함을 깨뜨리는 성령의 손길을 설명하려는 그의 의도를 포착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것은 워치만니가 말하는 사상이 무엇인지를 너무 간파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제 생각은 좀 그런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 뭐냐면 자아가 죽을 때 이렇게 그 사람을 깨트려야 된다. 이런 거를 제가 박순영 목사님의 글을 인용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보면 개직생활, 개직사경회를 통해서 유명해진 사람이 바로 워치만니인데, 그래서 이 영이 해방되기 위해서 자아와 혼이 깨져야 된다. 이 자아 파쇄론. 그래서 워치만니의 사상이 플라톤의 이원론과 상승 사상에 그렇게 돼 있다고 했잖아요. 결국 끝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이렇게 그런 나중에 이트니쓰리에 오게 되면 그런 존재론적 연합으로 오게 되지만, 성경이 우리와 하나님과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은 뭐예요? 그 언약적 연합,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은 그런 언약적 연합이지 존재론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약에 지금 이제 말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여기 그 사람을 깨뜨리고 어, 성령의 훈련이 영을 자유하게 한다, 이렇게 해서 어, 이 육신의 완고함을 깨뜨리는 성령의 손길을 설명하는 의도다, 이렇게 어, 박영돈 교수처럼 말을 하게 되면 이게 상당히 이렇게 이 뭐랍니까? 아까 앞에서도 말했듯이 매를 대는 거에 대해서 말했듯이 이렇게 말씀을 하면 목회적인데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왜 그렇느냐? 어, 여기 박순영 목사님 글에도 나와 있지만 어, 그, 어, 교회 집회를 갔다가 근처 교회 이야기를 들었다 이거예요. 거기 보면은 그 목사님이 어, 자아파쇄 운동에 심취해 가지고 결국 자신의 육적인 모습 때문에 도저히 더는 목회를 못하겠다. 그리고 교회를 사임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이 사임을 하니까 그동안 그 목사님한테 배운 성도들이 우리는 뭘 배웠냐 이렇게 혼란에 빠져서 그 사임한 목사님을 쫓아가서 자아파쇄 운동을 하는 그 공동체에 함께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아, 박영돈 교수님 말씀처럼 여기에 뭐라 했습니까? 육신의 완고함을 깨뜨리는 성령의 손길을 설명하려는 그의 의도를 포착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이걸 실제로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목회에 적용을 하면 지금 이 박순영 목사님이 들어서 알게 된 그런 목사와 성도들처럼 그렇게 된다니까요. 이건 비약이 아니에요. 괜히 제가 너무 오버해서 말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지금 박영돈 교수님이 책에서 나와 있는 이 워치만니가 말했던 이, 이 책에서 자아가 죽을 때라는 이 내용을 말하면서 육신의 완고함을 깨트리는 성령의 손길을 설명하는 의도다.
그 우리가 이게 목회라는 건 그렇잖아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 이 성경의 원리를 가지고 삶으로 실천하는 거잖아요. 이 책에 있는 이 내용대로, 이 박영돈 교수님의 말씀대로 책에 있는 내용대로 만일 목회를 하면 지금, 어, 박순용 목사님이 들었던 그런 내용대로 어, 그런 자기 육신의 모습을 감당을 못해서 목회를 그만두게 되고 또 성도들도 그렇게 따라가서 자아파쇄 운동하는 그런 공동체에 들어가 버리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저보고 뭐라 하겠습니까? 만일 제가 그렇게 목회하면 잘했다 하겠어요? 아니 지금 여기도 산골인데 더 산골로 어디로 들어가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런 글을 봤을 때, 아, 이거 글이구나, 이렇게 정도만 봐서는 안 되고, 이게 실제로 목회에 적용이 되면 어떻게 되지? 이게 내 삶에 실제로 이렇게 이 박영돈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하면 내 삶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걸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대로 워치만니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워치만니가 말한 대로 하자면 그 목회가 우리가 지금 정상적인 목회라 생각하는 그런 것과는 너무 거리가 멀어져 버리는 거죠. 우리가 이, 이 자아파쇄 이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하, 이 조금만 알면 알 수 있는 건데, 이 고려신학대학원의 조직신학 교수를 하시고 지금도 홈페이지에 가보면, 고려신학대학원 홈페이지에 가보면 명예 교수님이 되어 계신데, 성령론을 전공하신 분이신데 이 워치만니의 자아가 죽을 때 이 자아 파쇄를 말하면서 이게 이 성령의 손길이 설명하는데 의도를 포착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 너무 충격이에요. 너무 놀라운 겁니다. 이 책이라는 게 이게 지금 성령의 이, 이런 내용들을 말하면서 이 내용 자체가 지금 이런 관점으로 흘러가는 것을 보고 과연 이것이 성경과 교리에 맞는가, 그리고 이 고신교단이 표방하는, 어, 개혁주의, 이 개혁신앙의 이 성령론과 맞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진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또 앞서 말했듯이 이런 글로만이 아니라 박영돈 교수님이 페이스북에서 본인의 삶을 다 이렇게 공개를 하시잖아요. 뭐 자녀의 삶까지 다 이렇게 공개하시면서 그것이 본인의 일일 때는 기복신앙이 안 되고, 그러면 남이 막 기도하고 그러면 기복신앙이고 번영신앙이고 이렇게 내로남불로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렇게 제가 좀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가까이 해서 이렇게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은 참 가까이 해야 되지만, 우리가 신학적으로나 이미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참 성경과 교리와는 어긋나 있다, 이렇게 참 우리가 볼 때는 경계해야 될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알려져 있는 아, 이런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주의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에 있어서 이런 좀 더 이렇게 가면 갈수록, 지금은 아직은 부족하지만 가면 갈수록 점점 이렇게 음, 아, 더 지식에 있어서나 인격에 있어서나 달라져 가야 되는 거죠. 그 우리가 이, 이 책이 그냥 뭐, 어, 어제 신학교 졸업한 사람이 쓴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조직신학을 이 고신교단에서 오래 가르치고 성령론을 전공한 또, 음, 이 참 유명한, 유명하신 교수님이시고 목사님이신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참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가 바른 성령론, 또 바른 성령 충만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참 믿음으로 가는 일에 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